안녕하세요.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해외여행 갔다가 처음 카지노에 발들인 게 제 인생을 이렇게 망가뜨릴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친구들이랑 가볍게 구경 삼아 들어갔는데 처음으로 바카라를 해봤고 500만원까지 만져봤습니다. 그때 느꼈던 비현실적인 짜릿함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문제는 한국 돌아오고 나서부터였습니다. 회사 앉아 있어도 일이 손에 안 잡히고 머릿속엔 그 순간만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 한국에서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에 결국 검색하다가 해보지도 않은 바카라 사이트를 찾게 됐습니다. 처음엔 그냥 10만원씩 충전해서 했어요. 이상하게 또 계속 땄습니다. 8연승에 퐁당퐁당 흐름 타다가 뱅커 쭉 가서 터지니 3일 만에 1000만원 넘게 벌렸습니다. 그때는 세상이 제 것 같았어요. 돈도 막 쓰고 흥청망청 써도 마음이 하나도 안 아프고 남은 500 정도를 에라 모르겠다 하고 다시 올인했다가 그대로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악몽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월급 들어오자마자 200만원 충전해서 올인. 대학 안 가고 모아둔 돈 1000만원 다 빼서 올인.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 제 손이 아니라 악마가 제 손을 움직였던 것 같아요. 대출은 하는 법도 몰라서 차마 건드리진 못했습니다. 이게 자랑이 아니더라고요. 더 무너질 용기도 없었던 것뿐이었습니다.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합니다. 나이 20대 중반에 모아둔 돈 전부 도박으로 날려버리고 하루하루 눈 뜨는 게 너무 괴롭습니다. 20대에 누구보다 빠르게 망해본 사람이 된 기분이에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떤 표정으로 회사 나가야 할지, 가족들 얼굴은 또 어떻게 봐야 할지 너무 막막합니다. 이 글 쓰는 것도 부끄럽고 염치 없지만 그래도 여기서라도 조언을 얻고 싶어서 오랜만에 글 남겨봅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리고 도박을 끊을 수 있을까요? 혹시 저보다 더 깊게 빠졌다가 끊어내신 분들 계신다면 조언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